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혹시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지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적당한 술은 몸에 좋다는 말을 믿고 계시나요? 사실 이런 생각들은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더욱 위험해집니다. 마치 젊었을 때 입던 옷이 맞지 않듯이 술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소주 한 병을 마셔도 괜찮았던 분이 지금은 한두 잔만 마셔도 비틀거리게 되죠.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구조 자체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응급실에는 매일같이 음주로 인해 실려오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이 정도는 괜찮을 줄 알았다고 하시죠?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의 한 잔은 예전의 두세 잔과 같은 충격을 줍니다. 치매 위험을 이 배 이상 높이고 간 질환 발생률을 삼 배까지 증가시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째, 우리 몸이 달라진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서 가장 큰 변화는 간에서 일어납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간 효소의 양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죠. 마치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이 절반으로 줄어든 것과 같습니다. 같은 양의 일을 처리하는데 두 배 이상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박 할아버지의 경우를 살펴보시죠. 칠십 세인 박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소주 한 병을 마셔도 이 시간이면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소주 한 잔만 마셔도 술 기운이 하루 종일 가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이 혈관 속에서 독성 물질처럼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몸 전체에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둘째, 뇌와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한 기관 중 하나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음주를 지속하는 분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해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뇌 용적이 매년 이에서 삼 퍼센트씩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같은 나이의 금주자보다 두 배 빠른 속도입니다. 특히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라는 부위가 가장 큰 타격을 받습니다. 마치 도서관의 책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것과 같죠? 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했지? 라는 말이 자주 나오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 저녁 일이 기억나지 않거나 약속을 깜빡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알코올로 인한 뇌 손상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복용하시는 약물과의 위험한 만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한두 가지 이상의 약을 드시고 계실 겁니다. 혈압약, 당뇨약, 관절염약, 수면제 등 말이죠. 이런 약들과 알코올이 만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혈압약과 술을 함께 드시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실신할 수 있습니다. 마치 브레이크와 엑셀을 동시에 밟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당뇨약을 드시는 분이 술을 마시면 저혈당으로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김할머니는 혈압약 복용 후 소주 한 잔을 드셨다가 화장실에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가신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죠. 수면제나 진정제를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알코올과 함께 작용하면 호흡이 억제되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술 종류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맥주는 도수가 낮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맥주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요산 수치를 높입니다. 이로 인해 통풍이나 신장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커지죠. 특히 이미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에게는 맥주 한 캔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소주는 어떨까요? 소주는 도수가 높아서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마치 뜨거운 물을 입에 부은 것처럼 위벽이 화상을 입게 되죠. 막걸리는 당분 함량이 높아서 당뇨 관리에 부담이 됩니다. 이미 혈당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특히 위험합니다. 위스키나 브랜디 같은 양주는 불순물은 적지만 고도수라서 점막 자극이 심합니다. 그 중에서도 증류식 소주는 해독 부담이 가장 큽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종류의 술이든 육십오 세 이후에는 모두 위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째, 위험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즉시 금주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술을 마신 후 취기가 다음 날까지 이어진다면 이미 간 기능이 떨어진 증거입니다. 숙취가 이틀 이상 지속되는 것도 마찬가지죠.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하는 것은 신경계에 문제가 생긴 신호입니다. 평소보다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졌다면 심장에 부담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술을 마신 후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은 부정맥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깜빡거림이 늘어나는 것은 뇌 기능 저하의 초기 증상입니다.
야간뇨가 잦아지는 것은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일 수 있죠. 어지럼증이 자주 나타나는 것은 혈압이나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것은 뇌의 감정 조절 기능이 떨어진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술 없이는 잠을 잘 수 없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알코올 의존성이 생긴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째, 그래도 술을 드셔야 한다면 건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술을 완전히 끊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술을 즐겨 드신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그렇다면 최대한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절대 빈속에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 마치 빈 위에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기 때문이죠. 달걀이나 치즈, 우유 한 컵 정도의 간단한 음식을 먼저 드세요. 이렇게 하면 알코올의 흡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둘째, 술과 물은 반드시 세트로 생각하세요. 술 한 잔을 드셨다면 반드시 물 한 컵을 마시는 겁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탈수를 방지하고 알코올 농도도 희석시킬 수 있어요. 셋째, 술은 반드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한 잔당 최소 삼십 분은 여유를 두시고요. 마치 귀한 차를 음미하듯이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안주로는 좋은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치즈나 견과류, 삼겹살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음식들은 위벽을 보호하고 알코올 흡수를 늦춰줍니다. 넷째, 미리 주량을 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주라면 한 병, 맥주라면 두 캔 정도로 한도를 정하세요. 그리고 그 한도를 절대 넘지 않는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잔을 완전히 비우지 않는 습관도 좋습니다. 항상 잔에 조금씩 남겨두면 자연스럽게 술 마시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다섯째, 음주 후 회복 루틴을 반드시 지켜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물 한 컵은 꼭 드세요. 샤워를 하고 깔끔하게 양치를 한 후 잠자리에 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레몬을 넣은 따뜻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바나나나 종합 비타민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다음 날에는 무리하지 말고 가볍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금주 후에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주의 효과를 의심하시는데요. 실제로는 생각보다 빠르게 좋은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금주 삼 일 후부터 잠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일주일 후에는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깊은 잠을 자게 되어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이 주 후에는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수치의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 개월 후에는 간 수치가 호전되기 시작합니다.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면 수치의 개선을 확인할 수 있어요. 세 개월 후에는 뇌 건강 지표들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기억력이나 집중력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개월에서 일 년 후에는 치매 위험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긍정적인 변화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마치 망가진 기계를 수리하듯이 우리 몸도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여덟째, 가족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주나 절주는 혼자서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가족들의 따뜻한 관심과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오늘은 좀 쉬시는 게 어떨까요? 약을 드셨으니까 술은 안 되겠어요. 이런 자연스러운 한마디가 습관을 바꾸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함께 물을 마시고 함께 주량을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이 함께 건강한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죠. 무엇보다 비난하거나 강요하지 말고 이해하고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혼자 지키기 어렵지만 가족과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가족의 지지를 받는 어르신들의 금주 성공률이 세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후 음주의 위험성과 대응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변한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에 맞춰 생활 습관도 함께 바뀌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육십오 세 이후의 음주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오늘의 한 잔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완전한 금주가 어렵다면 절주라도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이 영상은 일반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증상이 지속되거나 우려사항이 있으시면 전문의 진료를 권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조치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남겨주시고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